안녕하세요. 자가라 마스터 기계인간입니다. 롤같이 오 대오 패싸움을 하는 게임에서는 손이 빠른 것이 중요한데요. 이 영상은 이런 오 대오 패싸움 게임을 하고 싶지만 손이 느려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 영상입니다. 오 대오 패싸움 게임에서 손이 느린 분들은 한타할 때 잘 죽어요. 저도 손이 느린 편이라 한타할 때 많이 죽거든요. 죽은 것도 분한데 팀원에게 욕을 먹으니 아마 두 배로 화가 날 겁니다. 하지만 히오스에서 자가라를 하시면 손이 느리더라도 게임을 이길 수가 있어요. 손이 느린 분이 자가라를 해야 하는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첫째는 자가라는 한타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. 히오스는 롤과 달리 팀 전체 레벨이 있어요. 일명 공산주의 시스템이에요. 한타에 가지 않고 라인에 서서 경험치를 먹으면 팀 전체가 강해집니다. 그러니 라인을 잘 미는 자가라가 한타에 합류하지 않을 이유가 있어요. 둘째는 자가라는 평소에 점막을 신고 다니며 시야를 밝혀야 해요. 자가라는 점막이란 것을 주기적으로 바닥에 신고 다니는데 이 점막은 시야를 밝히는 롤의 와드 같은 역할을 합니다. 이런 점막을 수십 개나 바꿔 다닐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팀의 시야를 밝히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천천히 맵 곳곳에 점막을 바꿔 다녀야 되니 손이 빠를 필요가 없어요. 다만 자가라는 어떤 회피할 수 있는 이동기가 없어서 암살자한테 걸리면 살아남기가 힘들어요. 셋째는 한타할 때 멀리서 싸울 수가 있어요. 자가라는 맹독충이라는 벌레 공을 멀리서 굴려요. 또 하늘에서 벌레도 소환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 대오 싸움이 일어났을 때 무리하게 싸움 한복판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. 어때요? 쉽죠? 여러분은 무리할 필요 없이 보통만 해도 되는 이 자가라라는 캐릭을 이제 알게 되었어요. 한번 히오스 설치하시고 이 자가라부터 한번 해보세요. 롤은 아이템이 존재하지만 히오스는 아이템 대신 특성이란 게 존재해요. 다음 영상에는 자가라 할 때 어떤 특성이 좋은지 하나씩 설명드릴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